자, 유니 테스트를 좀볼 건데, 우선은 이제 뭐 항상 저는 목표가도 알려드리고, 뭐 손절가, 추가 매수가 싹다 알려드릴 잡지를 근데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재료를 아셔야 된다고 그래야지 대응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재료를 이런 어떤 모멘텀이 있나 이런 거를 좀 여러분께 먼저 설명을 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대응자를 알려드릴 테니까 차분하게 꼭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아이폰을 차단한다, 중국에서, 이제, 이중 반도체 전쟁이, 어, 일어날 거다 하면서, 어, 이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죠. 근데, 생각하신 게, 아니, 반도체 전쟁이 일어나면은, 반도체에, 어, 타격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물음표를 짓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달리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자, 중국도 현재 반도체를 정말 잘 만드는 기업, 자, 이런 나라예요. 거의, 자, 우리나라를 통미까지, 취익이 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미국도 그만큼 중국을 견제해야 되는 게 상황이 맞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중국의 반도체를 수출하지만은 이 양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국의 반도체를 수입한 나라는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제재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뭐예요? 이렇게 미국이 제재를 하면은 중국에서 수입하는 반도체를 쓰는 나라들 있잖아요. 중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아, 미국의 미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걸 쓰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걸 쓰는 확률이 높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나라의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재료로 여러분들이 풀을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다음 걸 보면은 이번에 영국에서 이 arm이 영국 회사죠 얘네가 낯싸게 상장을 했는데 엄청나게 올랐어요 진짜 지금 반도체가 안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얘가 상장하고 제대로 반도체에 대한 이좀 시그널을 보낸 거죠 정말 이제부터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은 하반기부터는 반도체를 우리가 진짜 잘 보아야 된다. 이 반도체 재료가 지금 너무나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사야 돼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 반도체 이 자체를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우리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얘들을 살게 아니에요. 진짜. 뭘 사느냐? 관련된 기업들을 사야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여기서 삼성전자가 오르면은 어떤 게 수익을 받을까? 큰손들은 어떤 걸 담냐? 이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자, 삼성전자 우리가 들어가서 구만전자 만들어 봐요. 이키야20% 수익이요, 지금부터는. 맞죠? 20%도 못 먹어요. 그 너무나 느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 관련된 장이 기업들. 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부장 기업. 반도체 소부장 기업 뭐냐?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이에요. 얘들을 담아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수익을 벌수 있다. 삼성전자 10%올때 얘들은 30에서 50 최소 오릅니다. 진짜. 대장주가 되면 70, 100도 가겠지만은, 대장들이가, 대장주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까지는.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이 종목이 대장이 되면 진짜 제대로 먹을 고 대장이 안 되더라도 30%는 최소 먹을 거다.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면은, 자, 보세요. 삼성전자가 오를 수 있냐, 이게 가장 포인트겠죠. 3분기부터 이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반도체 업황이 계속 추락하고, 이제 코로나를 딛고, 이게 바닥을 찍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오겠죠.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요게 원형 상, 원, 원형 상승형이라고 해가지고, 반도체 업황에 대한 차트, 반도체 차트가 이렇게 변해 있어요, 지금. 제가 하반기는 무조건 반도체를 주목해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을 근데, 3분기부터 지나서, 이제 4분기부터 재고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싹다 생산이에요. 100% 생산한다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냐? 큰 폭의 수익성 개선이 4분기에 찍힐 거다. 3분기까지는, 특히 2분기까지는 엄청나게 하락했어요. 수성이 근데 3분기에 어느 정도 회복세가 보이면서 4분기에는 영업이익이 3조 이상 나올 거다. 이러면은 얘기가 다르다는 거죠. 삼성전자 가 이렇게 오르면 은 수혜주는 당연히 더 많이 오르겠죠. 어떤 거다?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많이 오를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거 봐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이런 재료를 여러분들이 찾아봐야겠죠. 근데 빨리빨리 캐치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맞죠? 그런데 뭐예요? 저는 소통방 에서 이런걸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이런 주요 뉴스 거기에 대해서 뭐 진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리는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장담하는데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만큼 퀄리티 있고 여러분께 잘 알려주는 소통방은 없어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들 그래요 이런 소통방 지금까지 하나도 없고 지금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되는가 자, 제가 소통방을 두개로 운영하고 있어요. 어, 텔레그램과 카톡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은 텔레그램을 좀 먼저 설명 보여드리면은 진짜 항상 뭐 주요 뉴스 이렇게 올려드리고 근데 뉴스 제료다 올려드리잖아요. 중요한 거. 근데 문제는요. 다른 텔레그램에서는 이걸 안 줘요. 뭐냐? 괜찮은 종목이면 매수를 알려줘야겠죠? 그니까, 러 저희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이제 매수 신호, 보시면은, 진짜 매수하라고 여러분께 추천주를 드립니다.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해서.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또 매수를, 이것도 다 수익 난 거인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증거가 다 남아있어, 제 채널에는. 보시면은, 진짜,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매도 했을 때 수익 나오고, 축하한다고, 어, 따라오시는 분들 축하드린다고, 보세요, 여러분들. 머큐리도 아까 보여드린 거. 매수 신호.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른 놈들 뭐 흔히 뭐 소통망 운영한다면서 하는 놈들 그냥 뉴스 하나 딱 띄워놓고 뭐하죠? 어 뉴스 띄워놓고 자기가 알려줬대요. 그리고 수익 난거이 수익 지금 얼마 올랐냐고? 아니 정확히 매수를 하라고 매수 신호를 주고 해야지 이거에 대한 수익률을 다른 사람들이 알지 사라고 한 말도 안 하고 그냥 뉴스 한개딱 띄워놓고 좋은 뉴스라고 이거 왜안 샀냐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 놈들이 천지예요, 진짜. 맞잖아요. 이렇게 정확히 여러분들이 알수 있게 신호를 드려야지 뭐. 이걸 또 검증을 하지. 뭐 검증도 아무것도 안 돼요. 다들 뭐소통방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뭐 간혹 가다가 또 제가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도 올려드립니다. 어떡하죠? 이제 보시면은 뭐 이제 삼성 뭐 전기 이런 거 치면요. 제가 리포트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막 리포트를 막 올려드려요. 이렇게 막. 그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위에 여기 검색 버튼 있죠? 필요하신 종목 어, 명 입력하면요 막 이렇게 파일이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 보시고 어, 리포트도 보고 좀 리포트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좀 생각도 하시고 보세요. 중요한 뉴스 알려드리고 재료죠 거의 그냥 어떤 걸 주목해야 되는 가 그리고 종목도 드려요. 좀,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종목도 드리고 하라고 아예 매수 신호를 드리 신호를 여러분들 보시고 그리고 리포트 올려드리고 이런 채널이 어 있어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어, 이 소통방은 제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눈팅만 하신, 눈팅만 한 거예요. 여러분들 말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올리는 자료만 바로바로 바로 보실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꼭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진짜. 어, 그래서 또 하나 또 제가 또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다고 했죠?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요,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어, 이제 제 구독자 소통 어, 매매방이라고 카톡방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똑, 여기서 이 텔레그램에서 나가는 거 내용 똑같아요. 근데 추가로 뭐죠? 여기는 진짜 우리가 소통하는 방이에요. 모르는 거 질문하고, 맞죠? 모르는 거 질문하고, 뭐 이제 또특이사항이나 이런 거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 오면 자료 보기가 불편하죠. 맞아요. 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 때문에 막 보시면은, 막말 많이 하십니다. 여기서. 막말 많이 하세요. 여러분, 궁금한 거 많다고. 맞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소통을 어, 하면서 재미있게 주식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도 된다. 하지만 문제는 정말로 자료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 거 항상 텔레그램이 보기가 편하기 때문에 어, 텔레그램은 웬만하면 들어가 계시고 진짜 나는 좀 재미있게 소통하면서 카, 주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 카톡방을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둘다 어, 들어오시는 것을 <laughs> 이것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들어온 방법은 뭡니까? 간단해요. 전화번호, 딴데 보면 문자 남기라고 하죠? 뭐 이상한 또, 문자 남기면 영업사원 전화와가지고 뭐, 사라, 뭐, 가입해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전화를 왜 해요? 개인정보 털리게. 맞잖아요. 문자 왜 남겨요? 그래서, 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보시면요. 그냥 여기 더보기 누르면요. 바로 밑에 링크 있어요. 텔레그램 링크랑 카톡 링크 있어요. 그냥 그거 눌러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진짜. 요, 동영상 보이시죠? 여기 나온 거 것처럼. 간단해요, 들어온 거. 정말 간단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간단하게 바로바로 바로 여러분들 개인정보 털릴, 일 없... 그, 털린다는 말 표현보다는 개인정보 생각 안 하지도, 어, 그냥 바로바로 바로 여러분들 왔다갔다 하셔야 되고, 와서서 눈팅만 하시라고 그래야지 여러분들, 어, 이 정보를 보면서 투자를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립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이제, 소통방을, 여러분, 들어와시기를, 정말로 추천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종목 분석을 해드려야겠죠. 자, 그렇다면, 유니테스가 뭐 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면은? 얘들은, 이제, 반도체, 장비, 검사 장비 있죠, 검사 장비. 그런 걸 전문으로 개발하고, 생산해서, 바로, 어떻게 하죠? 판매하죠? 특히, 이 반도체는요, 후공정. 후공정이 정말로 핵심이에요. 마무리 단계가 정말 좋다는 거죠. 힘들다는 거죠. 후공정이 핵심이라고 할수 있는 이 메모리 모듈 테스터라고 해요. 그걸. 메모리 컴포넌트 테스터를 얘들이 국내 최초로 어떻게 하죠? 개발을 완료해서 상용화를 시킨 기업이에요. 진짜 반도체 원래는 이제 얘들 맨날 여기서 놀았는데 반도체 호빵이 꺾인 시기가 여기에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뒤진 거죠. 이렇게. 그래서, 어 항상 좀 여러분들이 이유니 테스트를 볼 때, 원래 얘들이 어떤 기업인지를 보고, 반도체 협황이 살아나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항상 인식을 하셔야 돼요. 기업이 지금 주가가 많이 내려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시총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어떻게 돼요? 수, 수익은 잘 내요. 일단, 개발, 연구개발비 다 뭐, 이제, 안 들어가니까 더 이상 이제, 그 문제, 판매만 하면 되죠? 당연히 흑자전환. 문제는 이게 24년 전망이 정말로 좋다는 거예요, 진짜. 그러면은 다시 한번 우리 목표까지 3만 원대 잡아도 돼요. 진짜 이거는 스윙으로 가셔도 지금 지점도 정말 괜찮아요. 자 그래서 어, 간단하게 지금 들어가서 우리 목표가 1차 목표가 얼마다? 그냥 간단하게 바로 먹고 빠지실 분들은 만한 6천 원에 바로 파세요. 근데 솔직히 저는 한 2만 원까지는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거 좀 3차로 나눌게요. 제가 보통 2차 목표까지 드 드린데 이제 1차는 좀 빨리 나오고 싶으신 분들은 1차로 들어가셔라 매도가 얼마다? 만 6천 원이다. 자 2차 2차는 저는 2만원 오십습니다. 그리고 3차는 어떻게 한다? 이제 한 2만 한 6천원 정도. 어, 이 정도로 좀 보면 될것 같아요. 3차까지는 시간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1차, 2차 나눠서 1차에 80 분들은 다 팔지 마시고 절반만 파세요. 일단 수익 키핑 해놓고 2차를 요때 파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전략을 가면 되고 혹시나 떨어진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추가 매수를 우리는 어디서 해야 되죠? 여기 밑에. 웬만하면 여기 이하로 안 떨어질 거예요. 12,000원에 추가 매수를 한다 생각하시고 들어가면 된다. 딱 거의 10% 부근이에요. 아무튼 10%는 안될것 같아요. 거의. 어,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것 같고. 그리고 여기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 어 이제 16,000원 이하까지는 평가가 어, 낮추셔야 되겠죠. 당연히. 지금 당장 어, 이거는 좀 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1 6 0 0 0원 아무래도 안 된다. 그러면 최소 18,000원에서 2만원까지라도 평당가 낮추셔야 돼요 위에 물리신 분들은 근데 아마 18,000원 이하로 맞출 수 있을 거예요 웬만하면은 아무튼 이렇게 좀 진행해서 좀 대응하신 걸로 하면 될것 같고 정말 간단 명료하게 여러분들 알고싶어한 내용만 다들 말씀드렸죠 이런 유튜버가 어딨으니까 맞죠 어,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될것 같고 또더 괜찮은 종목 이런 거 있으면 다 알려드릴 테니까 소통방 다들 웬만하면 들어오시면은 절대 돈 잃을 일은 없다 이것만 아시면 될것 같아요 한번 들어오신 분들은 웬만하면 잘안 나가요 이런 소통방이 없거든요 나가신 분들은 그냥 철새죠 철새. 철세. <laughs> 아무튼 뭐 왔다 갔다 하셔도 되니까 상관하지 마시고 드로, 어, 웬만하면 들어오실 추천드릴게요. 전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